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는 말씀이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광야 일 세대 육십만 삼천오백사십팔 명의 죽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신명기 이 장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중에서 멸하신 고로 필경은 다 멸절되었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첫째로 광야 일 세대 육십만 삼천오백사십팔 명의 죽음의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그들을 치심으로 그때까지 죽지 않고 살아있었던 광야 일 세대 이십 세 이상 계수받은 자들이 다 죽었습니다. 신명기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보세요. 가데스 바네아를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명하신 대로 진중에서 다 멸절되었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중에서 멸하신 고로 필경은 다 멸절되었느니라. 자, 여기 나오죠. 십육 절에 모든 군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진멸된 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들은 진중에서, 이 진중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천막을 치고 한꺼번에 모여 있는 곳이죠. 그 진중에서 다 멸절시키셨습니다. 신명기 이 장 십사 절에 진중에서 다 멸절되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고, 신명기 이 장 십오 절에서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역시 진중에서 멸하신 고로 필경은 다 멸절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두 번째, 이들의 죽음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자, 첫째로 열 정탐꾼의 불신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원망하였기 때문이죠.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보세요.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백성이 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자, 모세 아론을 원망했죠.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망하게 하려 하는고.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하며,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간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러면서 반기를 들었습니다. 사 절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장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반란의 소리를 높였던 것이죠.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가리켜 나를 원망하는 악한 회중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소리를 들으신 거죠. 그래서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민수기 십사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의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함을 받은 자 곧 나를 원망한 자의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로 거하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을 원망한 육십만 삼천오백사십팔 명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세렛 시내를 건너기 전에 세렛 시내를 건너기 전에 서른일곱 번째 진친 장소가 이에 아바림인데, 여기서 진중에 누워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조리 죽였던 것이죠. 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사백삼십육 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계십니다. 가나안 땅에 대해 악평하는 보고를 들은 회중은 그날 밤 일제히 집집마다 소리를 높여 밤새도록 울었습니다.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다면, 광야에서 죽었다면 한 장관을 세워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걷잡을 수 없는 원망 속에서 반역자의 모습으로 돌변했다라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여호수아 갈렙을 돌로 쳐서 죽이려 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멸시하였던 것이죠.
자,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 보세요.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이것은 여호수아와 갈렙의 담대한 신앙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갈렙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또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보세요. 나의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나의 이적을 보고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한 그 사람들. 자, 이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내가 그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하나도 하나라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남은 생애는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리에 절대로 서시지 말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최고로 높이고 최고로 경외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육십만 삼천오백사십팔 명은 다 광야에서 엎드러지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남은 생에는 하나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 말씀만 붙들고 날마다 날마다 전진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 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